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선선하고 어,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어, 천고마비의 계절이고 어, 입맛이 땡기는 계절이다. 아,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화가친의 계절이다. 그렇게 또 얘기합니다. 등화가친. 아, 그러니까 뭐 독서의 계절이다 해서 등불하고 가까운 음, 그런 계절이다. 예, 이게 그러니까 그 전에 가을에는 이제 독서를 많이 합니다. 요즘에는 뭐 그렇지만 날이 선선해서 유튜브를 하기도 딱 좋은 에, 날씨다. 그렇게 이제 봅니다. 에, 저도 이제 그 유튜브 장비를 많이 샀습니다. 음, 마이크도 지금에 여러 개를 사고, 어, 선도, 어, 어, 마이크 선도 여러 가지를 사고 그러게 했습니다. 지금에는 더 이상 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마이크도 뭐 마음에 드는 거 어, 샀고, 그 다음에 케이블도 어, 마음에 드는 것도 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다른 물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그 가짜, 짝퉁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에, 사실상 그 뭐, 어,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우리가 시장 가서 뭘 산다든가 해도 상당히 그 신경을 좀 많이 써야 한다, 그렇게 봅니다. 뭐 짝퉁 가짜 그 그것도 많겠죠. 원래 그 가짜 같은 경우에는 싸면은 잘 팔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 별로 좋지 않은 것도 비싸게 가격을 음, 에, 음, 매겨서 내놓으면은 더 잘 팔리더라. 그러니까 어, 뭐 한 뭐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걸 이만 원, 삼만 원, 뭐 오만 원 하니까 더 잘 팔리더라.
그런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싸면은 좋은 줄 알고 무조건 삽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싼 것이, 싼 것이 비지떡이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싼 것이 비지떡이다 해서 싸면은 좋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이용해 가지고 그 싼 걸 비싸게 에, 가격을 쳐서 내놓으면은 잘 팔리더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짝퉁 가짜들이 많아요, 사실상. 그래서 사기도 힘든데 저는 어떻게 이용을 했는가 하면은 믿을만, 믿을만한 그 대리점, 그 직수입을 해서 어, 인, 이제 인증을 받은 대리점이나 그 회사 그런 데를 이용해서 주로 많이 샀습니다. 확실히 틀리긴 틀립니다, 사실상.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거기에서 많이 삽니다. 아, 그렇게 거기에 보면은 하면 틀려요. 이렇게 에, 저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에, 이, 그런 것도 이제 틀려요. 어딘가도 틀립니다. 아, 그리고 선 그 굵기가 <laughs> 엄청나게 굵어요. 음, 선이, 선 굵기 자체가 하면 굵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에, 두 선이 아니고 이제 사선으로 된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뭐 삼 미터짜리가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케이블을 삼만 원, 케이블 한 삼 미터짜리가 거의 십만 원짜리, 십만 원 합니다. 일 미터가 칠만 육천 원? 음, 일 미터가 칠만 육천 원에 샀습니다. 케이블 하나, 일, 케이블 하나 일 미터짜리를 칠만 육천 원 주고 사고, 삼 미터짜리를 십만 원 주고 사고, 그렇게 이제 샀어요. 확실히 음질이 왜곡이 안 되고 좋습니다. 지금의 이제 이 사용하는, 어, 사고, 사용하고 있는 것이 이제 그 케이블이에요. 그 케이블로, 어, 지금의, 음, 촬영을 한번 해보고, 어, 또 유튜브도 한번 보고, 그렇게 하니까 음질이 아주 깨끗이 나오고, 어, 왜곡 없고, 어, 목소리 그대로 전달해서 나오고, 또, 음, 압축한 것이 없이 그대로 잘 나옵니다. 어, 시원시원하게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아, 이보다 더 비싼 것도 있긴 있습니다. 사실상. 음, 뭐 외국에서 이제 똑같은 거라도 외국에서 그 어, 직구를 하게 되면은 더 비싸요. 음, 음, 내가 이제 에, 그 일본 일제, 일제 그 케이블을 하나 살라고 하니까 몇십만 원 달라 하더라고요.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비싸잖아요. 음. 어, 그래도 이제 마이크도 비싼 걸 샀죠. 제가 마이크를 지금 쓰고 있는 게 한 백만 원, 백오만 원을 줬습니다. 음, 마이크 하나에 백오만 원을 줬어요. 그리고, 어, 이제 그, 그 핀 마이크도 몇십만 원짜리 얘를 샀는데 핀 마이크보다는 에, 기본 마이크, 스탠드 마이크가 그래도 음질이 예, 좋더라. 그렇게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산 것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샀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쓸데없이 그 뭐 샀지요. 잘 모르니까 가짜든 뭐든 어떤 선이 좋느냐 한번 써보자. 아, 그래서 어, 써봐가지고 소리가 별로면은 버리고, 음, 어, 좋은 걸 사자. 그래서 모든 걸 다 샀습니다. 뭐 말도 못하게 샀어요. 뭐 일제도 사고 독일제도 사고 미국제도 사고 어, 뭐도 사고 뭐 엄청나게 샀어요. 그래서 어, 써봤습니다. 음. 그런데 그게 사실상 제가 그 케이블을 사고 느낀 점은 완제품을 사야지 좋습니다. 대개 보면은 에, 케, 마이크 케이블선 따로, 그 다음에 그 뭐 뉴트릭 같은 그 케이블 연결하는 그 엑스엘엘 커넥터 있잖아요. 음, 그런 것 따로 있는 걸 이제 사람이 이제 수작업을 통해서 연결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 연결하는 사람의 그 실력에 따라서 음질의 차이가 많이 나요. 어, 그러니까 아예 그 케이블을 만드는 공장에서 이, 이 뉴트릭 이런 커넥터를 연결해서 완제품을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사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음질이 가장 낫다. 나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그 수제품을 많이 써봤어요. 그런데 그 수제품을, 수제품은 그 작업하는 사람의 그 실력, 능력에 따라서 음질이 많은 차이가 난다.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케이블선을 따로 이제 사고, 그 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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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요. 엑스엘알 그 커넥터, 뭐 뉴트릭 같은 거, 그런 커넥터를 따로 사고 해서 에, 케이블을 잘라서 어, 그 인두를 지져 가지고 연결한단 말이에요. 그 연결을 하는 실, 실력에 따라서 음질의 차이가 많이 난, 난다고 저는 봐요. 그렇지 않고 완전히 그 공장에서 어, 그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완전 백 퍼센트 만들어서 나오는 완제품이 있습니다. 그런 걸 사는 것이 제일 안전하고 음질이 확실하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케이블을 만드는 공장에서 우리가 그 커넥터도 연결해서 어, 선만 팔지 말고 완제품을 팔자. 음? 그렇게 하는 회사들은 그, 그 거기서 일하는 그 전문 그 기술자들은 수준이 한 단계 높은 상태에 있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시험을 봐서 채용을 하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기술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만날 그것만 일을 하기 때문에 더 잘한다고 봐야죠. 그리고 테스트도 완전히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장에 나오기 때문에 케이블 따로, 그 다음에 뭐 누트릭 같은 커넥터 따로 이런 걸 나오는 걸 잘라서 수작업을 해서 파는 데는 에, 가능하면은 저는 안, 안 샀어요. 음. 사서 써봤는데 에, 별로더라고요. 어, 다른 사람은 어떤지 몰라도 그 케이블만 산 것만 해도 돈이 엄청납니다. 여기에 지금 창고에 그득하게 쌓였어요. 마침 그걸 중고시장에다가 내, 내다 팔라고 해도 어 그건 누가 사겠나요? 어, 가짜인지 뭐 어? 모르잖아요. 그리고 수작업을 해서 믿을만 회사에서 믿을만 회사에서 그 대리점에서 직수를 직수입을 해서 어, 판매한 데는 그 인증서가 딱 나옵니다. 음, 인증서가 딱 그 박스 안에 들었어요. 어, 딱 이건 이거는 어느 어느 회사 거고 완제품입니다. 우리가 어, 금을 살 때 보면은 금이 이십사 케이 금이라고 인증서가 붙은 것처럼 음, 그 나옵니다. 음, 벌크가 아니고, 어, 벌크가 아니고 그래도 믿을만 하죠. 다른 데 보다는 음, 뭐 그런 데도 가짜가 있겠지만은 그래도 다, 다른 데보다는 조금은 믿을 수가 있다. 아, 그렇게 보면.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많이 사요. 음, 그런데 많이 삽니다. 대개 보면 그 중국 뭐 이런, 이런 그 산들이 많잖아요. 그 중국의 공장들이 있으니까 중국산이라고 하는데, 예, 그게 뭐 중국산인지 뭐 어느 회사인지 모르잖아요. 음, 중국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이 모두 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 어떻게 하면 음질이 좋느냐, 어? 난리를 치잖아요. 그 보면은 음질 좋게 해가지고 좀 유튜브로 찍겠다. 어, 그래서 음질 좋게 하는 방법을 좀 가르치다와 해서 뭐, 어, 그 물어보는 사람 많잖아요. 음질 좋게 하려고 마이크 한 개만 달랑 좋은 거 사가지고 연결한다고 음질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아무래도 마이크가 좋으면은 다른 게 조금 나쁘더라도 마이크가 워낙 나쁘고 사용하고 있다가 마이크 좋은 걸 사, 사용을 하면은, 아, 음질은 좋게 나올 겁니다. 조금이라도. 음, 그렇지만은 이 연결된 부분이 다 좋아야 돼요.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제 마이크도 좋아야 되고, 음, 마이크도 몇백만 원짜리 이 가까운 아주 유-, 유명 메이커 있는 거. 이것도 가짜가 아니고 진품을 사야 됩니다. 아, 진짜 어떤 사람들은 이걸 구입하려고 외국에 직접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음, 내 눈으로 직접 공장에서 사겠다 해서 사고, 음? 사고 이제 또 이 케이블 있잖아요. 케이블. 케이블 같은 것도 이제 이렇게, 에, 케이블 같은 것도 이렇게, 에, 이렇게 아주 여기 인증서가 달린 이렇게 리본이 아주 이렇게 딸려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리본이 딸려 있어요. 인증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이런 게 있고, 그래서 이것도 공장에 가서 직접 보고 사겠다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도 좋아야 되고 케이블도 좋아야 되고, 이 케이블을 또 연결하려면 이 믹서기 있잖아요. 음, 디지털 믹서기나, 아, 그 다음에 그, 어, 아날로그 믹서든 또 믹서기가 좋아야 됩니다. 그 음질을 좌우하게 됩니다. 음질을 좌, 좌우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연결하는 또 컴퓨터. 컴퓨터가 또 좋아야지요. 컴퓨터가 또 나쁘면 아, 아, 안 되는 게 있죠. 컴퓨터도 좋아야 되고.
그래야 이제 다 음질이 그렇게 다 좋아야 음질이 좋지. 케이블 하나만 달랑 바꾼다고 음질이 다 좋아지는 게 아니지요. 다 이렇게 에, 전체적으로 그 주변 기기가 다 좋아야 음질이 좋아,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조작을 또 잘해야 되고. 음. 그래서 이런 걸 잘 못할, 못하는 사람은 이, 이 뭐 마이크 사야지, 또 가짜 아닌 거 진품 사야지, 케이블 사야지, 또 믹서기 사야지, 예? 좋은 컴퓨터를 사야지, 뭐 거기에다가 유에스비도 좀 좋은 거 사야지. 그렇게 여러 개를 다 좋은 거 사야 되잖아요. 그걸 잘 못할까, 못, 못하겠으면은 녹음기를 하나 사는 게 낫습니다. 그 녹음, 그 원래 그 일본이 원래 녹음기는 세고 세계에서 참 정말로 유튜브 들어가 보면은 그 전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다 일, 일제 녹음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카메라도 유명하잖아요. 그 니콘 카메라, 소니 카메라, 어? 유명하고 녹음기도 유명합니다. 그거 하, 한국 돈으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하더라고요. 유튜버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고, 어, 요건, 요 녹음기는 직접 여기에다 끼고 말을 하니까 깨끗하지요. 뭐 별도로 마이크 연결하는 것도 없고 케이블 <laughs> 연결하는 것도 없고 믹서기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이 녹음기 자체만 좋으면은 아주 음성이 깨끗하게 나오지요. 요걸 이제 에, 에, 음? 목소리는 따로 녹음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영상은 또 비디오로 별도로 촬영을 해가지고, 아, 그 편집 프로그램에서 싱크를 맞춰가지고, 어, 싱크만 제대로 딱 맞추기만 하면은 최고의 음질이 나옵니다. 음, 잘, 잘 하지 못하는 분들은 그게 제일 나아요. 다른 거는 만일에 이 저기 그 믹서기를 이용해 가지고 음질을 좋게 하려고 하면은 음, 몇 단계를 거쳐야지 합니다. 그 몇 단계를 거치는 과정이 다 좋아야 음질도 좋아진다, 그 얘기입니다. 항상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그 들어가 보면은 어떻게 하면은 음질이 깨끗하게 나오고, 음, 명료하게 아주 다이나믹하고 명료하고 깨끗한 음성이 나오느냐, 그거 좀 가르쳐다와. 어, 그 음향, 음향 그 대학교, 그 음향 학사, 음향 박사 졸업을 한 대학 그 대선배들한테 많이 질문을 하잖아요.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하고 딱 맞습니다. 제대로 못하면은 일본 녹음기를 사가지고 음성을 따로 녹음하고, 그 다음에 그, 그 비디오 영상은 따로 촬영을 해가지고 편집을 해, 하면은 가장 깨끗해요. 녹음기가 좋지, 별로 좋지 않아도, 어, 깨끗합니다. 뭐 녹음기만 좋으면 되니까 그대로 음성이 들어가니까 깨끗하죠. 거치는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편집기에서 이제 그것하고 싱크를 맞춰가지고 하기 때문에 편집 그, 그 프로그램이 또 좋아야 되겠지요. 음, 편집 프로그램도 좋아야지 이, 어, 음, 그 음성도 깨끗이 나오겠지요. 그것만 이제, 어, 그 편집 프로그램, 싱크 프로그램을 잘 하는 프로그램도 좋은 거, 그리고 녹음기, 그것만 하면 돼요. 그것만 하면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에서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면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거는 이제 몇 단계가 없잖아요. 그렇지만은 이거는 마이크를 또 사야 되고, 믹서기를 통해서 어, 어 이제 유튜브로 촬영하게 되면은 싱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편하지요. 아, 그 영상 이렇게 사, 그 얼굴을 찍는, 같이 찍으면서 음성도 같이 들어가니까 싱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편하지요. 그렇지만은 마이크를 사야지, 또 여기에 또 케이블을 사야지, 예? 또 이 케이블하고 연결할 그, 어, 믹서기를 사야지. 믹서기를 사면은 또 믹서기를 또 조작을 잘 할 줄 알아야지. 예? 엄청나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잖아요. 그리고 이 마이크가 좋은지 아, 나쁜지 가짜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외국의 그 점, 우, 우리나라에서 직접 수입을 해서 어, 대리점에서 판매하는 회사를 찾아서 구입을 하면 거의 진짜 베개를 산다고 하면 됩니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 깨끗이 한 거 사야지, 케이블도 가짜 아닌 진짜 베개 사야지, 이 믹서기도 진짜 베개 사야지, 가짜 아니고 그렇게 사야지만은 어, 음질이 깨끗이 나옵니다. 음.
음질이 깨, 깨끗이 나와요. 음. 그거 뭐 믹서기도 보니까 어떤 음, 믹서기를 사야 음질이 깨끗이 나오느냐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난리를 치더라고 보니까요. 음. 그래서 어, 믹서기도 좋아야 되고 그렇습니다. 사실상 믹서기도 살려면은 억대가 넘는 것도 있습니다. 음, 음질이 좋게 하려면은. 음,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안 쓰고 진짜, 진짜로 음성이 깨끗이 나오는 거는 녹음기밖에 없어요. 녹음기 그, 그 음질이 좋기로는 그 일제 그 뭐, 뭐라고 하더라? 아, 그 십칠만 원, 십팔만 원 하는 유튜버들이 유튜, 유튜버라면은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 살라고 사놨습니다만은 영상 따로 촬영하고 또 목소리대로 촬영해서 싱크 맞추기가 힘들어요. 뭐 이렇게 쳐가지고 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 싱크 맞추려고. 이게 틀리면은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입하고 음성이 틀, 틀려지거든요. 근데 깨끗하더라고요, 사실상 보니까. 아, 그래서 그 내가 그 소니, 일제 소니 회사 이제 그, 어, 그 뭐냐, 핀마이크를 하나 살라고 그랬는데 한 육십만 원짜리 있더라고요. 음. 육십만 원짜리 사도 그게 또 이 다 케이블은 관계 없잖아요. 어, 핀마이크는 그냥 믹서기다 바로 연-, 연결하기 때문에 에, 그 믹서기가 또 좋아야 되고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 원래 케이블은 길면 길수록 음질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보통 일 미터, 이 미터짜리 짧은 걸 사용해야 돼요. 너무 길면은 음질에, 에, 음질이 별로 좋지 않다. 음, 그렇게 보면 됩니다. 아, 그래서 사-, 사실상 아, 음질을 좋게 하려고 온갖 신경을 많이 씁니다만은, 에, 그게 쉽지 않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저는 이제 더, 더 이상 안 하려고 그래요. 음, 이 정도면 이제는 충분히 됐다. 아, 그렇게 보기 때문에, 에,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아, 블로그 이런 데 들-, 들어가 보면은 그 음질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아, 그 어떻게 비-, 붕붕 소리가 나고, 어, 그 뭔 그, 어, 아울링, 아울링 소리도 나고 이 소음이 심하게, 예, 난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마이크도 중요하지만은 케이블도 엄청나게 중요해요. 마이크 못지않게 케이블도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그 매력에 쭉, 쭉 빠지면 한도 끝도 없어요. <laughs> 아, 그래서 저는 뭐 유튜브 하는 것도 어, 재미가 있지만은 이렇게 그 좋은 마이크 케이블로 어, 이렇게 촬영을 해가지고 내가 유튜브에서 한번 들어보겠다. 아, 음성이 깨끗이 잘 나오나 테스트를 해가지고 한번 들어보기도 하고 그런 재미로 합니다. 뭐 내가 유튜브를 해서 꼭 돈을 벌겠다 그게 아니고, 음. 뭐 이 나이에 돈을 많이 벌어가 벌면은 뭘 하겠어요. 좀 먹고 살 만큼 있으면 되지. <laughs> 안 그래요? 이제 뭐 새 장가를 가서 시집 장가를 가가지고 애를 낳고 옛날처럼 두 번 살아보겠다. 그, 그게 되겠나요? 음, 안 됩니다. 그래서 아, 저도 이제 숱하게 이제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 정도까지 봤다. 어떤 사람은 또 에, 믹서기보다도 그 마이크 앰프를 좋은 거 사가지고 연결하면 음질이 더 깨끗하지 않겠는가. 뭐 그래서 마이크 프리앰프를 또 사가지고 연결해보고 뭐 어, 별의별 놈의 걸 다 가지고 주무리고 그래가지고 해보니까 조금 음질이 낫더라. 그러다니까 자꾸 사람이 해보잖아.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이거 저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하다 보면 지, 돈이 엄청나게 많이 나갑니다. 그걸 하다가 거러지가 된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도박이나 똑같아요. 완전히 그 음향기기에 미쳐버리면은 어, 그 사고 싶어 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 유튜브 장비를 사기 위해서 어, 완전히 그 미쳐버립니다. 음, 그래가지고 <laughs> 자꾸 사게 돼요. 음, 자꾸 사게 됩니다. 얘는 이제 오래 하던 사람 같은 누가 유튜브를 시작하겠다 그러면 제가 저 같은 경우 한 이제는 제가 한 몇 년 동안 해봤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을 한번 물어가지고 하는 것이 돈도 절약하고 오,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가성비가 좋은 그 마이크 케이블 이런 게 분명히 있어요. 비싸지 않으면서도 그런 것도 소리가 꽤 잘 납니다. 음, 가성비가 좋으면서 마이크도 괜찮고 케이블도 괜찮고 믹서기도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은 비싼 거 못지않게 소리가 잘 납니다. 음, 잘 나요. 그런 걸 내가 봤습니다. 뭐 어느 어느 회사 거라고 얘기는 하지 않, 않지만은 제가 케이블이 저기 그득하게 많아요. 수없이도 샀습니다. 이게 안 되면 또 사고, 이게 안 되면 또 사고. 야, 이 비싸게 쓰고 샀는데 이거는 싸게 샀는데 이게 더 소리가 잘 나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하다 보니 그 혼란스러워 가지고 이거 사고 저거 사고 저거 사고 저거 사고 계속 그랬습니다. 그런데 음향 기기도 궁합이 맞아야 돼요. 이 만일에 이게 뭐 독일제, 뭐 수어 제품, 뭐 호주 뭐 제품 이러면 같은 회사 거 쭉 사가지고 연결하는 게 궁합이 잘 맞습니다. 되게, 예, 다 되게 잘 맞아요. 어, 마이크도 그 나라, 케이블도 그 나라, 어, 그다음 믹서기도 그 나라. 그런 걸 가지고 연결하면은 궁합이 딱 맞아요. 음향 궁합이 딱 맞으면 음질이 좋습니다. 이것저것 섞어서 하는 것보다 이것저것 섞어도 궁합이 딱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그걸 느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